동절, 해자축, 을목 살펴보겠습니다. 아, 이제 동절은 이제 추워지는 시기니까 용을 보시면 전부 다, 예, 병화가 꼭 있어야 합니다. 해동도 해야 되고 보호도 해야 되고, 무토는 아, 해월 자월에는 무토가 이제 담벼락이 돼줘야 되고, 해월은 수를 막아줘야 되고, 이렇게 해서 해월의 용은 병화 무토입니다. 예, 해월이 너무 추운 시기죠. 한기로 이제 천지가 얼기 시작하니까 병화로 조우를 해야 하는 것이죠. 그래야 을목이 생기를 유지할 수 있습니다. 어, 병화가 없으면은, 어, 어려움을 견디기 힘들고, 그래서 이제 좌절하게 됩니다. 이럴 때 다시 임수가 투간을 하면, 임수가 투간하면 이제 목이 불효하게 돼요. 목이 불효하여 병을 얻습니다. 그럴 때는 약이 무토이죠. 무토가 제방이 돼서, 예, 정착하게 만든다. 그래서 무토가 없으면, 무토가 있으면 이제, 어, 임수가 있다 하나, 예, 정착하게 만드는데, 무토가 없으면, 예, 어, 예, 정착하지 못하고, 또 무토가 없으면 이제 재성이 없다라고 해서 무재인데요. 그러면 이제 재성이 자기의 영역이나 자기의 주변, 뭐 친구, 어, 자기의 부하, 이런 사람들을 의미하거든요. 재성은. 근데, 어, 사람들과도 잘 어울리지 못하고, 아, 인간관계나 가정관계나 직업이나 이런 것들이 전부 다, 다 불안정하게 된다. 이렇게 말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자월의 병화는, 자월의 을목은 병화가 꼭 있어야 하고, 병화가 용이고 무토가, 예, 또한 용입니다. 이제 자월은 한창 추운 시기이니까 병화가 이제 을목을 당연히 보호해야 긴 추운 겨울 혹독함을 이겨내는 그런 의지를 가질 수 있습니다. 자월에 수가 왕할 수가 있잖아요. 수가 왕하면 을목은 얼어 죽어요. 그러니까 이렇게 을목이 얼어 죽지 않도록 또 이제 무토가 있으면, 어, 정신을 바로 차리고, 어, 현실을 인정하고 지혜롭게 미래를 대비해 나갑니다. 자월에 무토가 없으면은 이제 공부하기 힘들고 춥고 힘들어서 공부에 전념하지 못해서 이제 일정한 그런, 어, 제대로 된 직업을 갖기 힘듭니다. 아, 만약에 병화도 없고 무토도 없고 이러면 희망도 없고 자신감도 없고 삶은 혹독하고, 예, 가난하고 이렇게 살아가게 됩니다. 축월을목은 오로지 병화가 용입니다. 오로지 병화만 있으면 되는데요. 이제 얼마 안 있으면은 봄이 올 것이니까, 예, 병화가 있어서 봄을 맞이하게, 예, 그런, 어, 봄을 맞이하려는 의지를 가집니다. 이럴 때 만약에 수가 왕하면, 예, 을목이 또 얼어 죽어 버리거든요. 그러면 또 도전 정신이나 뭐 의지력이나 이런 걸 상실하게 되죠.
또 축월에 이제 그만 순행할 수 있어요. 그만 순행하면 예, 사회에 나가서 활발한 직업 활동을 하지 않으려고 합니다. 움츠러들죠. 그래서 오로지 병화만이 축월에 어, 을목이 어려움을 이겨내고 어, 희망을 갖고 어, 열심히 공부해서 직업을 준비하려는 그런 정신력을 예, 준다라고 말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제 을목의 용은 전체적으로 다 병화계수, 뭐 병화 이렇게 여러분들이 정리가 되셨을 거라고 생각하고요. 사주를 미리 써보았습니다. 무신계해 을유 병자 남자분이신데요. 예, 이제 병화도 있고 무토도 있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어, 을목이 예, 해월에 갖추어야 할 용을 다 갖춘 거죠. 그래서 어, 좋은 환경에서 언제나 어, 어려움을 이겨내고 어, 어려움이 와도 인정하고 받아들이고 잘 이겨내려는 의지력을 가지는 그런 사주입니다. 그래서 직업 안정력도 있고요. 예, 의사입니다. 그 다음 밑에 분이요. 병오, 기해, 을미, 을유. 이분은 이제 어, 제가 아는 분인데요. 음, 이분은 어, 해월에 병화만을 갖췄잖아요. 병화를 갖췄는데 이제 역행하면 무토가 오기도 하고요. 예. 근데 이 사주는 어, 해월의 수가 막 엄청 왕한 건 아니기 때문에 기토와 미토로도 예, 충분히 예, 해수를 예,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분은 이제 용이 있으니까 예, 정신력도 뛰어나고 대단한 정신력의 소유자예요. 그래서 이분은 서울대 국악과, 에스대 국악과 어, 대금을 부는 분입니다. 대금 부는 분이고요. 어, 이분은 이제 국립, 국립국악단 단원이고, 그리고 어, 강사로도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대학 강사 뭐 이렇게 활동하는 그런 분이십니다. 그 다음에 무자, 갑자, 을유, 병술. 자월에 어, 병화와 무토를 다 갖췄죠. 병화, 무토를 다 갖추고도 이 사람이 지금 어, 좀 토가 왕하다고 말할 수 있잖아요. 그럴 때 이 갑목이 등나계갑임을 여기 이제 예를 들기 위해서요. 그래서 이 갑목은 등나계갑을, 예, 을목이 등나계갑하여 갑목에게 의지하고 갑목과 협조하고 그리고 갑목의 보호를 받는 것이죠. 그래서 이분은 이제 공무원이에요. 공무원인데 공무원인 걸 떠나서 엄청 부자라고 합니다. 그리고요, 이분이 이렇게 공무원이면 갑목이 있으면 등나계갑이라는 게 막 승진도 밀어주고, 예, 오만 거를 다 챙겨주고, 예, 그렇게 예, 갑목이 을목이 하는 모든 것을 다 예, 소토를 해야 된다 그러면 같이 소토해주고, 이렇게 예, 갑목이 꾸준히 을목을 뒤에서 도와주고 뒷받침해주고 밀어주고 이런 것이 등나계갑입니다. 그 다음에요, 을미병자 을묘갑신.
아이고, 기미 병자 을묘 갑신. 예, 보시면 자월에 병화가 있죠. 병화가 있고, 이 사람은 어, 수가 왕하지 않기 때문에 무토가 필요가 없어요. 무토가 필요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을목이 갑목도 있고, 예, 등나계갑을 해도 되고요. 이 사람은 정말 복 많은 한량이에요. 아주 복이 많은 한량인데요. 중, 고등학교 때, 어, 미국으로 유학 가서, 어, 국제 변호사가 돼서 한국에 돌아와 있고요. 이제 로펌에 다니고, 어, 우리나라에서 사업적인 것도 이렇게 도모하고 있는 그런, 예, 국제 변호사인데요. 굉장히 복 많은, 네, 그런 사람입니다. 네, 사업을 만약에 한다면 이렇게 을목 병화가 있으면 엔터테인먼트 사업을 하는 게 잘 되기도 하고 자기에게 잘 맞습니다. 그 다음에요, 계축, 을축, 을축, 병자. 이분 남자분인데요. 이분도 역시 축월에 오로지 병화, 축월에 오로지 병화잖아요. 예, 그래서 병화가 있고, 어, 을목을 잘 키우는 그런 사주입니다. 그래서 이분, 어, 교사예요. 남자분이고 교사이고요. 살인상생으로 교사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이제 을목의 사주들을 이렇게 살펴봤는데요. 좀 더 자세하게 을목을 공부하는 그런 기회가 있으면 하나하나 자세히 설명해 드리도록 할게요.